최면 받은 지 벌써 3주 정도 지났나요?
네, 3주, 오늘로 딱 3주째입니다.
아, 네, 좋아요. 자, 그때 최면 어떤 걸로 받으러 오셨죠?
저 거절을 잘 못해서 그걸 고치고 싶어서 받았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어때요? 최면 받고 나서 거절은 잘 하시게 됐나요?
네, 말을 할 때, 거절할 때 마음의 불편함이나 이런 거 없이 관계를 어렵게 만들지 않게 하면서 거절할 수 있게 됐어요.
제가 알기로는 원래 거절할 때 되게 엄청 불편했는데도 꾹꾹 참고서 거절을 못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맞나요?
네, 맞아요.
근데 최면 받고서 그 증상이 사라진 건가요?
네, 맞아요. 말할 때 마음이 불편하지 않고, 그렇다고 막 매몰차게 이렇게 거절한다는 건 아니고, 친절하게 <laughs> 그 사람과의 관계를 망치지 않으면서 제 나름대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어, 그 거절 못하는 증상이요.
네.
어느 정도 되셨어요?
언젠지 딱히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오래됐어요. 계속 불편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
그러면 한 20년 이상 된 걸까요?
네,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
근데 그게 최면을 받고 사라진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아, 그러면 막상 실제로 최면 받아보시니까 느낌은 어떠세요?
미디어나 이런 데서 봤던 거랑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.
어떤 부분이 다른가요?
방식도 많이 달랐고요. 뭔가 제가 잠에 빠져들면서 보지 못한 걸 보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었고요. 오히려 약간 나와의 대화, 내 내면과의 대화, 나 스스로 나를 치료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최면 받고 나서 지금 벌써 3주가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계속 효과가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하셨나요?
네, 그렇게 설명해 주셔서 그렇게 믿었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네, 실제로 정말 되는 걸 확인해 보니까 어떠세요?
좋죠? 좋은 것 같아요. 어렵지 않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었고 그냥 잠깐 몇 시간 최면 받은 걸로 오랫동안 힘들었던 걸 바꿀 수 있었으니까 좋습니다.
아, 네, 좋아요. 그러면 그 받았던 최면의 만족도를요, 100점 만점으로 따진다면 몇 점 정도로 느껴질까요?
100점 드리겠습니다.
이거 억지로 100점 하시는 거 아니죠?
아닙니다.
아, 네.
100점입니다.
네, 아, 자, 이렇게 0.1점의 감점도 없이 한 번에 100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좋으셨길래 이렇게 한 번에 100점 주신 걸까요?
일단 뭔가를 고치기 위해서 습관이나 이런 걸 고치려고 해도 노력이 필요한데 특별히 제가 노력한 게 없었다고 생각하고요. 짧은 시간에 큰 노력 없이 편하고 간단하게 고민했던 걸 바꿀 수가 있어서 그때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.
지금 뭐 때문인지 기억도 잘 안 나는데요. 그 당시에 그걸 받았을 때는 그런 제 성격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고 고민을 많이 했던 시기였어요. 근데 지금은 정말 생각이 안 날 정도로 편해졌고 많은 게 바뀌어서 그래서 만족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번에 딱 100점 주시니까 다른 분들이 아, 뭐야 이거 후기 조작 아니냐 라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후기 조작인가요?
아, 조작 아닙니다. 제가 최면 받았고 제가 느끼고 경험했던 것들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만약에 이 후기가 조작이라면은 전 재산을 주실 수 있습니까?
제 전재산이요? 아, 네, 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자, 그러면 이 최면상담 다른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할까요?
네, 그럼요. 되게 뭔가 지금 어떤 문제로든 뭔가 힘든 게 있고 고민하고 있는 게 있다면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저도 사실 뭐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걸 받았던 건 아니었거든요. 되면 좋고 안 되면 말자라는 생각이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만족하고 있고요. 다른 분들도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아까 한 번에 딱 100점 주셨는데요. 이거 금액을 고려하고도 100점 주실 정도일까요?
그럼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후기 잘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번 최면의 효과로 앞으로는 그 원하시는 편안한 삶을 잘 살아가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